상단의 이 비주얼 부분도 동일하게 텍스트를 선택하시고 오른쪽 텍스트 영역에서 내용들을 수정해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원하시는 텍스트로 각각 텍스트 요소를 선택해서 수정해 주시고요. 이미지도 오른쪽 상단의 톱니바퀴 모양을 클릭하셔서 블록 옵션에서 백그라운드의 이미지를 피씨와 모바일 각각 이미지를 수정해 주시고요. 피씨 이미지나 모바일 이미지, 모바일 이미지가 없을 때에는 피씨 이미지를 동일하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해당 이미지를 선택, 선택을 하시면 이미지 선택창이 열리고요. 원하시는 이미지를 선택하셔서 바꾸시면 됩니다. 그리고 블록 옵션을 닫고 다시 블록의 두 번째 FAQ 이 부분을 수정할 건데요. 에프에이큐는 어, 해당 에프에이큐의 영역에 아무거나 요소를 선택을 하시면 오른쪽에 보시면 FAQ 편집이 있어요. 이걸 눌러보시면 한 번에 FAQ 내용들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왼쪽에 이 모양은 이렇게 드래그로 위치를 변경할 수 있고요. 오른쪽에 X 버튼은 해당 영역을 삭제하는 거고요. 아래쪽에 복사하기는 그대로 위의 영역을 복사해서 내용이 들어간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넣어볼까요? 내용입니다. 제목입니다. 자, 아래쪽에 저장 버튼을 눌러보시면 자, 저장된 게 바로 이런 식으로 반영이 됐죠. 다시 FAQ 편집을 눌러서 필요 없는 거는 삭제, 삭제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맨 하단에 스크롤 내려보시면은 추가하기 버튼이 있어요. 추가하실 때는 이 추가하기 버튼을 누르셔서 각각 내용들을 입력하셔서 저장을 누르시면은 추가된 내용들이 바로 이렇게 반영이 됩니다.